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마사회 출입기자 양대승입니다. 금주 출전하는 특급 취재마 3두를 빠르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특급 취재마는 18조 박전조교사가 관리하는 글로리퀸입니다. 이번 주 토요 이경주 국내산 6등급 1200m 별정의 일반경주에 출전하는 마필입니다. 2025년 5월 11일 일요 1경주 국내산 6등급 1200m 별정의 문세영 기수와의 호흡에서 인기 1위였습니다. 5번 게이트 중후미 내선 출발 후 3, 4코너 중간에서 바깥으로 심하게 기대면서 주행한 결과 7번마 스피드 레전드가 밀리며 주행에 방해를 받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문세영 기수는 주의조치를 받았고 동마필 글로리퀸은 주행심사 처분을 받았던 경주 결과 2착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마필 이번 경주 교체된 적임기수 임다빈 기수로 마방에서 승부지를 띄우는 마필입니다. 임다빈 기수가 직접 마무리 강훈으로 스피드와 끈기 보강했으며 두 번의 재주행 심사를 맞고 통과된 마필로 변화 뚜렷한 모습으로 이번 경주 재도전하는 마방 승부지 강한 특급 취재 마필입니다. 첫 번째 특급 취재마 글로리퀸 현장에서 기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특급 취재마는 51조 최홍건 조교사가 관리하는 오리온 알파입니다. 오리온 알파. 이번 주 토요 8경주 국내산 3등급 1200 핸디캡 일반 경주에 출전하는 마필입니다. 2025년 5월 25일 일요 10경주 혼합 3등급 1400 핸디캡 일반 경주에서 이동화 기수와의 호흡에서 인기 2위로 2번 게이트 2번매 출발 후 전 구간 선두권 외곽 경합으로 3, 4코너 돌아 직선 추입을 노렸습니다마는 따라잡지 못하면서 아쉬운 2짝. 직전 아쉬운 만회 위에 마방에서 승부기수인 용병기수 시시용으로 교체 승부하는 마방승부지 강한 특급 취재 마필입니다. 교체기수 실시용 직접 마무리 강훈으로 스피드와 끈기 보강하고 적정거리 내려 선행 강공 후 버티기 노려볼 입상 유력한 두 번째 특급 취재 마필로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이어지는 세 번째 특급 취재마는 21조 문병기 조교사가 관리하는 오섬퀸입니다. 이번 주 1호 후경주 국내산 4등급 1400 핸디캡 일반 경주에 출전하는 마필로 이 마필은 승군전 마필이죠. 적임기수 임다빈 기수가 2025년 5월 25일 1호 5경주 국내산 5등급 1300 핸디캡 일반 경주에서 연속된 호흡을 맞추고 인기 2위로 출발했습니다마는 외곽 게이트 9번 게이트에서 대각선 밀어서 선행 강탈 후 정구간을 wire to wire 여유있는 선두권 버티기 우승한 마필로 상승세 뚜렷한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은 이번 주 승군전이지만 적임기수 임다빈 기수가 직접 강훈으로 스피드와 끈기 보강하고 선두권 강자 없는 편성이라면 기습 선행 또는 선입 최적 전개 후 역전 노릴 입상 도전 가능 마필로 손색이 없어 보이는 마방 기대치 높은 특급 취재 마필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양대승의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경마 양대승의 예상방송은 매주 목, 금, 토 밤 8시에 라이브로 진행하오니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건승하십시오.